네, JLwatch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해밀턴 시계고요. 모델명은 H32475120 모델입니다. 해밀턴 샴페인 골드 모델이고요. 샴페인 골드 하면 오픈하트가 먼저 떠오르실 텐데, 오픈하트에서는 지금 원래는 이제 청판에서 가장 큰 인기를 누리고 있다가 지금 약간 샴페인 골드랑 나눠 가져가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. 그리고 이 시계를 또 자세히 보시면 인트라매틱 그 non-chrono 모델이랑도 되게 비슷하게 생겼어요. 다이얼 색감도 그렇고 이 안쪽에 눈금이 있는 부분 하얗게 처리해준 부분도 그렇고, 그래서 샴페인 골드 색상이 좀 반응이 뜨겁다 보니까 드레스워치에서도 좀 반영을 해준 게 아닌가 생각이 좀 들었던 모델입니다. 인트라매틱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샴페인 골드 색상은 아니고 약간 베이지 톤 색상인데, 그래도 전체적인 느낌은 좀 비슷한 걸 볼 수가 있네요. 해밀턴 chrono 모델에서는 사실 좀 부진한 건 사실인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지금 chrono 모델은 펜더 모델이나 복각 모델 정도만 인기가 있는 것 같고, 드레스워치에서 chrono 모델은 조금 부진해서 그 부분 이제 해밀턴에서 아쉬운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, 전체적인 브랜드들이 다 그런 추세라서 어쩔 수 없다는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. 네. 스펙을 좀 소개를 해드리자면 40mm 케이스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. Lug to lug는 48mm니까 카키필드 38mm랑 거의 큰 차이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40mm이긴 하지만 안쪽에 이런 하얀 눈금이 있기 때문에 그 다이얼 자체가 이렇게 커 보이는 효과는 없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비율적으로도 좀 더 좋은 것 같고요. 시계도 그렇게 커 보이지 않는 그런 효과를 주는 것 같네요. 12시 방향에 해밀턴 로고랑 글씨가 있고요. 그리고 6시 방향에 날짜창이 있어서 전체적인 조화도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. 인덱스 형태는 해밀턴에서 가장 많이 써주는 뾰족한 형태의 인덱스를 써줬고요. 그리고 핸즈 같은 경우도 칼침을 써준 걸 볼 수가 있는데, 사실 다른 브랜드에서 칼침 핸즈에 이 야광 도료를 넣어주면 이 스테인레스 끝자락이 좀 마감이 거친 경우들이 많거든요. 근데 해밀턴에서는 되게 말끔하게 뽑아낸 걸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오히려 해밀턴 카키필드보다 드레스워치 라인이 마감면에서는 더 좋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 카키필드 같은 경우는 요즘 이제 복각 같은 경우는 이쪽에 이런 틈이나 유격 같은 것도 살짝 존재가 하기 때문에 오히려 드레스워치가 그런 부분에서는 좀 더 잘해주고 있지 않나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무브 같은 경우는 H-10 무브를 써줬고요. 그래서 80시간 power reserve를 가지고 있고 방수는 5기압입니다. 사파이어 글라스니까요. 스크래치에도 강하다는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.
지금 폴딩형 버클인데 해밀턴에서는 butterfly 방식을 제일 많이 써주거든요, 드레스 워치에서는. 근데 이제 최근에는 이게 좀 불편해서 단방향 D-buckle로 한쪽으로 열리는 것도 많이 출시가 되는데 해밀턴도 드레스 워치에서 약간의 좀 변화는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었고요. 48mm lug to lug인데 17cm 손목에 이 정도인 걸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또 느끼는 거지만 이 다이얼이 전체적으로 샴페인 골드로 채워져 있는 것보다는 지금 이렇게 하얀색으로 조금 구분 지어 준 게 시계를 좀 더 예쁘게 만들어주는 효과인 것 같아요. Bracelet은 오픈 하트 22mm에서 써주는 bracelet과 형태가 똑같은데 이제 밴드 폭만 줄어든 타입이거든요. 근데 저는 이제 처음에는 그 20mm 오픈 하트에서 써주는 bracelet의 그 H쪽 유광 들어간 그 모델이 더 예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 해밀턴의 상징성도 있고. 근데 20mm 이주를 보니까 훨씬 더 섬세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납니다. 확실히 구형줄보다는, 구형줄은 약간 20mm도 투박한 느낌이 드는데 신형 모델 20mm 밴드 같은 경우는 되게 섬세하고 이 시계랑도 되게 잘 어울리는다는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드네요. 네. 그래서 용두는 이렇게 두 칸 빼서 돌리면 시분반을 맞출 수 있고요. 그리고 한 칸만 빼서 돌리면 이제 6시 방향에 날짜 돌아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네. 바로 수동 winding 지원되고요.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시스루 백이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무래도 42mm보다는 시스루 백의 이 폭이 넓다 보니까 이쪽 스테인리스 부분은 좀 좁은 걸 볼 수가 있네요. 네. 시계를 좀 다양한 각도에서도 보여드릴게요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은 해밀턴 드레스워치 샴페인 골드 모델을 리뷰해드렸고요. 다음번에 또 더 다양한 시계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